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채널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위한 유용한 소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복면가왕에서 황영웅 출연 소식입니다. 황영웅이 가면을 벗자 MC 김성주는 그의 목소리가 이렇게 좋을 줄이야. 지난 이번 달 동안 황영웅은 목소리를 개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충격적인 발언입니다. 다음으로는 연예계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던 황영웅이 복귀한다는 소식입니다. 신중한 고민 끝에 황영웅은 프로그램 복면가왕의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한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은 아주 특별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도입부부터 금도금 가면을 쓴 가수가 무대에 오르자 이미자의 여자의 인생을 불렀습니다. 이 신비로운 가수의 목소리에 모두가 감탄하며 그의 정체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러나 모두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MC 김성주는 자신도 게스트 가수의 정체를 모르고 무척이나 궁금하다고 말했습니다. 황영웅이 가면을 벗자 모두가 깜짝 놀라 말을 이어갔습니다. 당시 무대에 선 사람은 다름 아닌 유명 트로트 가수 황영웅이었는데요. 산정단 전원이 일제히 황영웅의 목소리에 감탄했고 그가 게스트로 나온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MC 김성주는 눈물까지 흘리며 녹화를 이어가지 못했고 그의 반응은 모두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황영웅은 김성주와 꽤 친하고 서로를 응원하는 사이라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김성주는 황영웅의 고통스러운 시간을 목격했기 때문에 황영웅 복귀를 보고 잠시 감동하지 못했습니다. 황영웅은 김성주 선배님의 정성 어린 응원과 도움으로 그 고비를 넘기고 곧 연예계로 복귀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그곳에서 많은 청중의 지지를 받았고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